퀄리티가 좀 좋게 나온 개체들은 분양 안 하고 주로 브리딩 하시는 편인가요?
이게 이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건데요. 물론 이쁜 걸 분양하면 돈은 많이 벌겠죠. 근데 요즘 아시다시피 퀄이 전체적으로 엄청 높아지고 경쟁도 엄청 세진 시장이에요. 거기서 이제 이쁜 거를 나오자마자 다 분양한다? 그럼 이 시장에서 도태돼요. 그래서 무조건 계속 향상돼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쁜 거, 그러니까 적어도 여러 마리 뭐 이쁜 애들이 나왔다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한두 마리는 무조건 킵합니다. 만약에 비슷한 친구가 나왔다 그러면 분양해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닌 이상 얘가 좀 너무 이쁘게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대부분 다음 시즌을 위해서 두죠. 그리고 이게 계속 쌓이고 쌓이는 거기 때문에 물론 얘네가 갖고 있는 형질도 중요한데요. 누대라고 하잖아요. 이게 쌓여왔기 때문에 이게 유전이 걔가 그렇게 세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누대도 중요는 하지만 발현이 어느 정도 돼야지, 그 형질은 적어도 가지고 있어야 다음 세대 때 점점 더 강해지지. 어 얘는 뭐 부모만 좋아, 근데 그 형질을 못 받았어. 그럼 그게 안 전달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형질 좋은 애들은 일단 한두 마리는 무조건 저는 킵하면서 가는. 처음에 수입을 많이 했다 했잖아요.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그게 미국에 많이 있었을 뿐이지 그걸 이제 좀 제 스타일로 많이 바꿨어요.